됐어요. 오케이, 당황하죠? 내가 이제 공격권이야. 간다 간다. 총 간다. 주먹이다. 주먹, 손주먹이야. 주먹. 아, 일어나. 어머니 생각해. 어머니 생각해. 지금 어머니 생각해. 어머니 생각해. 이 새끼야. 이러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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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킥 한번 꽂아주고. Low, low 가자. Low 가자. Low 가자. Low 가자. Low 가자. Low 가자. 아, 씨발, 스태미나가 없어. 스태미나가 없어. 아, 스태미나가 너무 부족해. 밥 좀 많이 먹지. 한국인은 밥심이야. 한국인은 밥심이야. Low 때. 자, 여기서 잽 한번 날려주고. 잽이 씨발 해말하기가 없어. 스태미나가 없습니다, 형님들. 어떻게 해요 이거. 한쪽만 노려. 간다. 어! 자, 그라운드 한번 가자. 그라운드 한번 가자. 그라운드 한번 가자. 밀어. 오케이. 나 스태미나가 없네. 채워주고. Moving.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저거 어떻게 돌리는 거야? 아, 이거 왜 보여줘? 자꾸 영상 이거 보여주면 심판들이 좀. 한일전입니다. 씨파. 제가 6년 동안 주전자 진짜 끌면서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The winner by judges' decision is moving on to the semifinals.
그렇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laughs> 이따가 식사 한번 하시자고요. Referee, 식사 한번 해요. 예, 아, 저 오늘 판정도 잘 봤습니다. <laughs> 근데 다음 경기는 그냥 좀 지게 한번 해주세요. 다음번에는 그냥 무승부 한번 해주시고 연장전 갔을 때 저 아깝게 지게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죄송합니다. 스즈키 새끼 넌 안 돼, 이 새끼야. 일본 어디서 태극전사 앞에서 안 되지, 안 되지. 그럼 nice shot. 일본인 클래스 있게 판정승. 역시 역시 역시. 뭐야, 나 4강 8강이야? 그 바로 8강까지 올라왔어 이거. 여기서 이기면은 데뷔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훈련하자 얘들아. 훈련밖에 답 없다 얘들아. 훈련밖에 답 없어 이거. 진짜. 훈련하고 훈련해야 돼, 훈련해야 돼. 훈련밖에 답 없어. 아주 재밌구만. 스킬 찍고 하면은 보니까 스킬 다 찍고 나서 스태미나 올리고 하면은 이거는 hard carry 할 수밖에 없네. 보니까는. 제 체격은 태권도야.
무조건 제 체격에 맞는 건 태권도입니다. 저 태권도 그래가지고 했고요. 태권도 마스터합니다, 저. 가자고, 찡그려 가자. 다음 상대 복서야? 아, 나 씨, 다리 쓸 때 복서한테 좀 약한데 이거. 하... 연습해야 돼 이거. 연습해야 돼 이거. 플스4로 하고 있습니다. 그라운드? 그라운드 좀 약하지. 그라운드가 좀 수치가 낮았죠. 근데 그라운드가 내가 못 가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다리를 한 대 치고서 그라운드를 까잖아? 그러면 스태미나가 요 조루. 조루. 그래가지고 큰일 나요.
All right, guys, the four of you that are in the semifinals, congratulations.
네, 사부님. 네.
And for everybody here, unbelievable season, unbelievable fights.
Unbelievable.
It's been fantastic.
8강까지 올라왔습니다, 사부님. 제가 주전자 6년 동안 제가 해가지고 우리 사부님이 아주 감동받으셨을 거야. 제가 꼭 우승합니다. 얘들아, 야, 연습 뭐 할까? Submission? Submission 갈까? Submission 가자.
So today, we're going to test your submission defense skills.
Submission 연습하자.
I want you to keep your mind open, but your body controlled.
걸어와, 걸어와, 이 개새끼야. 푼다. 풀었다. 꺼져. Go ahead.
Great job on that submission defense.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You really showed you know how to handle yourself on the ground.
아, 형님들, 근데 이게 검은 띠를 따는 거잖아. 근데 그냥 검은 띠 3개 따면은 경험치 주는 거 아니에요? 뭐 킥 연습한다고 해서 킥이 더 올라가고 그런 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니지 않아? 그런 거 없잖아. 그지? 그냥 하는 거잖아. 오케이. 저 submission 잘 풀어요. 그냥 내가 봤을 때 검은 띠만 3개 따면은 그 경험치가 올라가는 것 같아. 잘 봐봐. 내가 이 새끼가 기술 건다?
Today, I want to see explosion.
바로 푼다.
We got to shoot in deep on this guy, and I want to see a lift.
뭐야?
We slam him back down to the canvas.
들어서 외치는 거지. 그럼
Nice work in there. Very powerful.
very power. 새끼를 그냥 들어서 어허 디디디야.
Beautiful throw.
좋았어. 일어나 이 새끼야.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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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그냥 드럼매치기를 해가지고 그냥 대가리를. 그렇지.
I like that speed.
오케이, 샷.
You compete the way you train, you're going to be champion in no time.
검은띠지. Nice shot. 그래. 바로 갑니다. 내가 submission 해줘야 돼.
All right, so today the focus is submission defense.
이건 뭐야?
We're going to throw some techniques at you.
Submission defense야?
I want to see how you hold up.
내가 걸어, 내가 걸어, 내가 걸어. 내가 걸었다, 내가 걸었다. 한다. 아니야, 내가 푸는 거야? 아, 내가 푸는 거.
그렇지, 안 되지, 이 새끼야. 어디서 나한테 submission을 걸어.
Excellent work defending those submissions. It's a hard thing to do, and you passed.
블랙띠. 꺼져. 절대. 뭐야, 왜 검은띠 3개 따지 않았어? 야, 킥 연습 한번 하자. 어? 한 번 더 해야 되나? 가자.
On this drill, I want to see big power.
들어와.
Shoot in on this guy and drop him on his head.
들어서 맺히는 거지.
Wow, great job.
그럼. Wow.
That was nasty.
가자. 들어서 역을 DDT지. 그럼 nice.
Perfect control. I like what I'm seeing.
꺼져, 꺼져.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새끼가 어디서 그냥 죽어, 그냥 죽어. 초점 나갔어.
I'm extremely impressed with your work rate.
깔끔했어.
Excellent.
뭐야? 또 해야 돼? 야, 이번엔 좀 저거 좀 치자. 저거 좀 치자. 절로 못 가네? 왜 오른쪽으로 못 가지?
Today, let's work on our high amplitude throws. Get in tight on his hips and pull him through the air.
아, 그래요? 아, 다른 거 해야 되는구나. 아, 알겠습니다. 아, 다른 거 해야 되는구나.
Ooh, very nice.
넌 또 그냥 미안하다. 진짜 넌 죽겠다 오늘. 미안해. 따로따로 해야 되는구나. 고맙습니다. 아, 몰랐어.
You're gonna have to wake that guy up after that one.
내가 저 새끼 그냥 8강 올라왔으니까 이왕 8강 올라간 거 제가 우승하겠습니다 했는데. 들어와. 들어와. 똑같은 걸로 그냥 대가리 찍어야지.
There we go. Keep up the pace.
그냥 뭐 씨. 오케이, 왼쪽으로 가자.
Nice job in there. How do you feel?
아, 근데 진짜 나 저거 잘 자신 없는데. 아씨, 이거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
Let's go.
뭐야, 싸우는 거야? 뭐야? 펀치, 오케이. 바디를 때려줘야지. 위에 한번 때려주고 막아주고 막아주고
You look good out there.
하이킥 한번 때려주고 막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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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킥 한번 때려주고.
I can't touch you.
오케이, low 빠지고서 빠지고서 바디 때리고서 위에 한번 열리니까 위에 한번 때려주고 그 다음에 바디. 그렇지, 좋았어. 아주 좋아. 콤비네이션 아주 지렸어. 그렇지, 막아주고 moving 해주고 바디 때려주고.
That's nice work right there.
이 새끼도 바디를 때려. 바디 가자.
막아주고. 오케이, 좋았어.
Beautiful work today.
이거
You keep training like that, nobody's going to be able to beat you.
아, 형님들 킥을 안 때리면 안 돼요. 제가 태권도입니다. 주특기가 지금 이 캐릭터가 한국인 아니겠습니까, 형님들? 킥 섞어줘야죠, 형님들. 일단은 그리고 오른쪽 leg, 나 오른발잡이니까 오른발로 아주 그냥 soccer kick 한번 날려줘야 돼. 이거 100 올리면 되겠다. 오케이, 됐어. 가자고. R1에서 기술을 내가 모르니까. 세이브. 우리 또 도시언님께서 또 찌릉이 정신 차리려면서 저 토익 840점이에요. 토익 840점 받으시고 싶으신 분들은 찌단기. 여러분들 찌단기 많이 애용해 주시고요. 5 더하기 5는 귀요미 고맙습니다. <laughs> 아! 가자고. 바로 가자. Let's go. 방금 스태미나 올렸습니다. 스태미나를 좀 올리고 8강이다. 여러분들 응원해주세요. 저 찌릉이 8강 올라갑니다.
So no matter how long you've been in the sport, what you think you know about fighting, you never know who the toughest guys are until you end up right here. This is a very exciting semifinal matchup.
알겠습니다. 간다. 우승 가자, 얘들아. 너냐? 하! 왁구가 아주 범생이구만. <clears throat> 태극전사 그가 옵니다. 영접하시죠.
All right, guys, this is it. This fight is 3 5-minute rounds. The winner of this fight moves on to the live finale. Good luck.
Good luck. 가자, 찌릉아. 경기 잘 풀어가자. 경기 잘 풀어가자. 처음부터 어디서 손을 들어.
All right, get out there, keep your hands up, stay relaxed. Let's go. Time to work.
Body. Body kick 한번 가자. Body, 아! Body kick 한번 가야 돼, 이거. 그렇지! 경기는 내가 풀어간다. 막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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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주고. Low 가자. Body. 아, 까비, 은비 까비. 막아주고, 막아주고, 막아주고. 어디서 high kick 쳐 맞아야지. 너 체력 없잖아, 이 새끼야. 그럼 내 타이밍이지. 낭심을 때려야 되는데. 까비, 은비 까비. Body 가자. Body, 좋았어. 카운터 body. High kick 한번 날려주고. Body. 그렇지. Body 한 번 더. 그렇지. Low 한번 때려주고. High. 그렇지. 좋았어. 카운터 좋았어. 천천히 들어온다. 막아주고. 너 새끼 안 돼. 여기서 그라운드 한번 가라. 그라운드 한번 타이밍 좋았고. 올라가고 한 대 때려주고. Moving. Moving 한번 해줘. Moving 한번 털어. Moving 한번 털어. Moving 한번 털어. 치르면 안 되지. 못 가, 못 가. 다리 한번 풀고. 가자, 가자. 못 가, 못 가, 못 가. 어우, 새끼 봐라. High kick. 그렇지. Low. Low 때려주고서 주먹. 막아. 막아. 콤비네이션 좋아. 기술을 한번. 아이씨. 올려주고, 이렇게 막아주고. 카운터를 막아주고, 막아주고. Body. Body. Low 한번 때리고. High kick 좋았어. 아, 뭐야. Body 가자. Body 좀 맞기 시작한다, body를. 그러면 이 새끼가 다시 한번 body지. 막아주고. 왜 이래, 왜 이래. 지금 정신아, 얼굴 빨갛어. 막아주고 있어. 어디서. 집중하자. 8강이야, 지금아. 8강. 카운터. 그렇지. 배를 때리네, 이 새끼가 죽으려고. 분위기 좋아, 지금 1라운드 분위기 좋은 것 같아요, 형님들. Low kick 한번 섞어주면서 high kick 맞아. Low kick 섞어주고, low kick 섞어주고, high kick. 그렇지. Nice, good. Nice baby. Low. Low 한번 섞어주고, low 한번 섞어주고. 발차기가 아주 날라팔 거야, 이 새끼야. 안 되지. 내가 태권도야. 내가 태권도 검은 띠야. Low 한번 해주고, low, high. 한번 막아주고, 원투 가자. 원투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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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dy. Body 한번 섞어주고. 오케이. Body 한번 가고, body, body kick 한번 가자. Body kick. Let's go. 그렇지. 당황스럽지. High kick. 당황하지마. 스태미나 관리해주고. 여기서 한번 끌어안아. 한번 완급 조절. 아!
간다, 간다. 1라운드 내 걸로 들어왔어? 1라운드 내 거 들어왔어. DDT가 근데 스태미나가 없어가지고 걸기가 힘들어. 한번 갈까? 한번 가보자. 들어가자마자 바로 요번에 takedown 간다. Takedown 가자. Go, takedown 가. 아, 뭐야, 큰 기술 왜 안 거? 어디가 자꾸. 야, 뭐해 너네 둘이. 아, 이 새끼들. Low. Body 한번 때려주고. Body kick. 그렇지. Body kick 한번 더. 못 오게.
Come on, you're not listening to what I'm telling you. Let's get busy. Get ready to check that low kick.
갑시다.
Protect your face.
이 새끼. 이 새끼 어딨어. 저는 인파이터로 하면 안 될 것 같아. 태권도니까. 태권도 자세 나오죠? 병새끼야. <laughs> 어디서, 어디서.
Keep up those punches. Moving to the left and right.
타격 좋았어.
Combinations going. Everything is working.
막아주고, 막아줘, 막아줘. 배 존나 많았어. 찌릉아, 배 존나 많았어. 너 뻔히 배바라기가 이러면 안 돼, 이거. 그렇지. 가자, 주먹 가자.
Let's go, bro. Focus, focus, focus. Let's go. Very nice.
아, 카운터가 왜 안 돼, 이거. 발 카운터, 발 카운터 하기 존나 어렵네, 이거.
There it is. It's open. Finish him. Finish him.
Finish? Don't stop? Keep going? 오케이, 갈게. Body 한번. 막아주고, 막아주고, 막아주고. 이 새끼 못해, 이 새끼 못해, 이 새끼 약해, 이거. High kick. 그라운드 한번 걸어.
Keep your hands up, man. Keep your hands up. Get those combinations going.
씨. 아, 체력이 너무 없어, 얘들아, 이거. 체력이 너무 없어요, 형님들.
Stop backing straight up. Cut your angles.
그라운드 한번 가자.
Score.
나 킴보야, 이 개새끼야, 킴보. <laughs> 여기서 다시 이렇게 올라가. 등 잡고, 등 잡고 존나 때려. 존나 때려, 개새끼. 누웠을 때 때려야 돼, 찌릉아. 누웠을 때, 그렇지. <laughs>
Good. Good. Check that.
Body. 그렇지. 가자, 찌릉아. 몰아쳐야 돼. High kick. 꺼져, 꺼져, 꺼져. 너가 takedown이면 나도 takedown인데, 개새끼야. <laughs> 여기서 한 대 때려주고, 두 대 때려주고, moving 한번 해주고, moving 한번 해주고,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찌릉 못 가게. 그렇지. 2라운드 내 거였어, 이거. 이거 이겼어, 이거. 뭐야, 한 번 더 해? 8강은 3라운드야? 야, 얼굴 왜 이렇게 개빠였냐, 이거.
Time! Are you ready to fight? Are you ready to fight? Come on, let's fight.
Takedown. 아, 새끼야. 또 때려주고, moving, moving, moving 한번 털고. 걸고, 여기서 허벅지를, 옆구리를 존나 때린 다음에 moving 한번 털어. 그렇지. 여기서 주먹 존나 때려. 내려 찍어. 내려 찍어. 너 지금 떡대 좋아, 찌릉아? 그렇지. 카운터. 아, 이 새끼. 막아주고. 이 새끼 스태미나 좀 빼주고. 여기서 high kick. 그렇지. High kick. 좋았어. 뭐야, 스태미나가 내가 더 없네? Low로 가자. Low. <laughs> 여기다, 이 새끼야. 여기다. 막아주고, 막아주고. Low다, 이 새끼야. 너 왼발 병신한테. 오른발. 스태미너가 안 돼. 내가 나도 때리고 싶은데 스태미너가 안 돼가지고 적극적으로 갈 수가 없어요. 체력이 안 되면 느리거든. 그렇지. Body, body 한번 가야 돼, 이거. 아, body 안 맞았어. 그렇지. 체력 안 된다. 체력 안 된다. 체력. 왼쪽에 빨간색 보이시죠? 이게 체력이거든요. 체력이 안 보여요. 막아주고. 야, 질척하게 가자. 질척하게 가자. 찌릉아, 질척. 아, 이거. 아, 존나 봐. 야, 빨리 일어나. 뭐해? 찌릉아, 일어나. 아, 찌릉아, 일어나. 일어나, 찌릉아, 뭐해? 아니, 왜 안 일어나? 스태미나가 없어. 아이씨, 존나 많았어, 얘들아. 복부 봐, 복부.
막아주자. 어머니 생각해, 어머니 생각해, 어머니 생각해, 부모님 생각해, 부모님 생각해. 와봐. 카운터만 하자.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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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한 번으로 좀 점수 좀 얻고. 침착하게 한번 여기서 takedown 실패했고, 당황하지 말고 어머니 생각하고 부모님 생각해. 가자. 다 왔어. 8강이야. 여기서 무너지면 안 돼. 여기서 무너지면 안 돼. 복부 가자. 복부. 복부킥 가자. 그렇지. Moving 좋고. 아, 새끼 존나 끈질기네. 개새끼 이거. 그라운드 간다. 그라운드, 그라운드, let's go. 그라운드 점수. 그렇지, 그렇지. 때려. 잘했어, 찌릉아. 잘했어, 잘했어. 스태미나 없지만 잘했어, 여기까지. 그렇지, 복부 좋았어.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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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킥밖에 없어. 8강이다.
The winner by judge's decision and moving on to the finals.
제발. Yeah! Fuck you, asshole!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항상 점수를 따줘야 되는 거야. 점수를. 이따 저녁 식사 한번 해요. 63빌딩 스카우라운지에서 레스토랑 예약했으니까. <laughs> KO 하지 말고 점수를 쌓아주는 거지. 난 이렇게 dirty play를 할 거란 말이야. 나는 발 쓰는 발차기 태권도 선수 김초롱이라고. 오케이, 가자고 찌릉아. 가자고, 가자고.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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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아주 좋아. 4강이다. 4강이다. 뭐야, 결승이야? 4강이지, 4강. 4강이다. 연습하자. 연습만이 살 길이야. 부모님 생각하고 내가 6년 동안 주전자 나르면서 줄넘기 했다고 생각해. 줄넘기 6년 동안 해서 이 몸을 만들었다. 내 나이 18살, 낭낭 18세. 드디어 프로 데뷔할 수 있다.
아니, 4강인 것 같은데요? 이제 지금 방금 4강이었어? 결승이야?
Congratulations, you made it into the finale. I knew you would. Nice work. Don't get too cocky.
Nice work, friend.
You beat up some tough guys, but the toughest one is waiting.
Yeah.
Keep your focus. Let's get you back home, back in the gym, and right back to work.
Yeah. Yeah, baby.
Congratulations, dude. Uriah here. You made it to the finals.
Yeah.
Make sure that you stay focused coming into this last one.
Fuck you.
This is the most important. This is for all the stakes.
Asshole.
Sleep well, eat good, kick some butt.
Yeah. Okay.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축하 메시지 내는 것 같아. 이 판만 이기면 프로 데뷔다. 프로 데뷔하자. Final match.
Hey, kid, congratulations. You made it to the finale. This should be a great fight. You better bring your A game.
사부. 저 새끼 수염 마음에 안 들어. 이 새끼 수염 마음에 안 들어. 제가 takedown 해서 양옆에 수염 요거 요 메기 수염, 요 메기 수염 제가 뜯어버리겠습니다. 저 믿으세요, 형님들. 추천 누르시고 형님들 갑니다. 개같은가. 주짓수야 이 새끼, 주짓수. 그라운드 걸리면 안 돼 이거. 그라운드 걸리면 안 돼. 그라운드 연습 좀 하자. 연습만이 살 길이야. 프로 데뷔하자. 얼마 만에 온, 6년 만에 온 기회입니다. 6년. 여기서밖에 못해?
Today we're going to focus on leg kicks. I really want you to set these up. Look at your distance, look at your range, be powerful.
Low kick, 그렇지. 파워풀하게. 오케이, 좋았어.
Good job. Keep chopping away.
Good job, good job, good job, baby.
Very nice.
오른발을 찰게요. 사부. 사부 저 결승전 진짜 무조건 이겨야 되거든요. 상금 타가지고 어머니한테 갖다 드려야 돼요. 세게 좀 찰게요.
Throw that front side leg kick off your cross.
죄송해요. 가자.
I need you to time those kicks better. 30 seconds, let's pick up the pace.
Low kick이야. Low kick으로 데미지 쌓고서 절대 그라운드 안 걸리는, 그라운드 절대 안 걸릴게요. 저 그라운드 안 걸릴 겁니다.
Nice leg kick. It's like swinging a baseball bat into a pile of meat.
Low kick 연습하고. 오케이, 좋았어.
Perfect. That's the range and the distance.
Perfect, perfect, 좋았어.
Perfect.
검은 띠 가져와.
Right there.
검은 띠 가져와.
I want you to rough this guy up in here. Move him around, make him feel how strong you are, but focus on your form. Let's go. Push, push, push.
못 빠져나오게, 못 빠져나오게. 끌어당기고, 끌어당기는 거구나, 이게. 오케이. 도망가려고 그러면 끌어당겨주고 한번. 앞으로 가주면서 오른쪽 못 도망가게 끌어주고 정신없게 이렇게. 오케이. 시간만 못 되면 돼.
All right, come on. You know you can do it.
오케이, alright. 좋았어. 이렇게 하는 거 맞죠, 여러분들? 아씨. 야, 코치 왜 이렇게 잘하냐?
Half a minute.
가지고 push해줘야 돼?
Push.
잘하고 있잖아.
Nice job in there. How do you feel? I really want you to rough this guy up in here. Move him around, make him feel how strong you are, but focus on your form.
빨리 가, 개새끼야. 어떻게 하는지 기억이 안 나. 아, 이게 한 방으로 보낼 수가 없어. 지금 이 stack으로는. 처음 키우는 거라서. 까?